어머, 님들 안녕하세요.
아니, 뭐 먹냐고 또.
피어요.
피어가 뭐냐고.
피어가 뭔지 알아요?
알?
네, 과일이에요. 삼 번님 마이크 안 들리는데 조금만 높여줄 수 있어요? 안 들리네요. 혹시 마이크를 엉덩이 쪽에 두신 건 아니죠?
아,
오, 잘 들리네요.
Hello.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How do you...
누가 이렇게 코를 훌쩍거리세요? 우리 여기 가요. 오케이? 사 번님 핑 빨리 찍으셨는데 마이크 안 돼요?
안녕하세요.
돼요?
돼요, 돼요.
오케이, 확인. <laughs> 삼 번님 뭐 먹어요? 나보다 더 맛있는 거 먹는 거 같네?
<laughs> 떠먹는 불가리스.
떠먹는 불가리스? 음, 기집애 아주 미용 관리하는구나. <laughs>
아, 되게 내 취향이다.
저는 배 먹고 있어요. 아! 나무에.
목갠뒤 씨, 술 취했어요?
네? 네, 조금 많이 취했어요. 오늘 불금이잖아요.
아니, 별로 안 먹었잖아요.
그럴 수 있죠. 술이 좀 약해요. 한 잔만 먹어도 취하는 연약한 사람이에요.
정신 좀 차리세요.
<laughs> 뭐야, 지금 누가 비웃었어요? 기분이 조금 나쁠라 그러네?
몰라.
지금 기, 기분이 <laughs> 앞에 먹던 거 입으로 튀어나왔잖아요, 니마.
오케이, 잘
아, 목 아프다.
엠포 내가 써야 되는데 지금.
그만해야겠다. 이 번님 거기 아이템 많아요?
여기요? 아, 뭐래.
뭐야, 삼 번님 얘기하는 거야? 사 번님 얘기하는 거야? 혹시 둘이 쌍둥이세요?
아니요, 아니요.
목소리가 너무 비슷해서 헷갈렸어요.
아니요.
돼요?
뒤에 사람!
뭐야?
야,
어디 어디?
야, 뭐야?
뒤에 사람. 야, 빨리, 빨리. 야, 빨리 사람, 사람, 야, 뛰어, 뛰어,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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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뛰, 뛰, 뛴다 뛴다 뛴다.
야, 뒤에,
간다 간다 간다.
옆에, 옆에, 옆에.
누가 탔어 지금?
야, 은, 은진, 은진, 은진이.
어, 뭐야? 왜 나 주먹 때려? 삼 번 누구야 이거?
왜, 왜, 왜?
어,
은, 은, 은진아 빨리 도와줘.
나 주먹으로 팬 거야.
아니 뭐, 뭐야 얘네들.
놀리려고. 이 은진인 줄 알았어요. 아, 놀리려고 했는데, 이 번이었어.
이 번님 빨리 좀 와요. 왜 이렇게 안 와?
나 이 번 아니야, 멍청아.
와, 새 집을 찾아라니까?
아니 이 번님한테 <laughs> 얘기한 거예요. 왜, 왜 화를 내?
아, 진짜 자기가 못 알아들어놓고.
<laughs> 미안해.
아니요, 제가 죄송해요. 제대로 할게요. 혹시 레드 보이면 대신 얘기 좀 해줘요.
알았어.
구상, 구상 있는 사람.
구상이요? 제가, 제가 드릴게요.
구상 좀 주세요. 몇 개 있어요?
한 개요.
한 개 주세요. 구상 너무, 없- 약이 너무 없는데?
괜찮아요. 어차피 님 잘 못 쏘니까 죽으셔도 돼요. <laughs> 지금 누가 비웃었어요?
님보단 잘,
내 친구 누가 비웃었어요?
어, 뭐야?
어! 이런 비...
내 시멘트, 개, 뭐야, 나 뒤졌다.
아, 아이 멍청한 분.
와,
저기 지금 백구십오 방향 능선 위에 있었어요.
이거 없네.
삼 번님 조심해요. 안 되겠다. 우리 이 번님 아이템 나눠 먹어요. 저 쓸모없는 이 번님 아이템. 아, 진짜 얼마나 쓸모없으면 아이템도 쓸모없어. 큰일이네. 잠깐만, 자기장 개먼데? 능선 너머의 사운드 조심. 우리 여기만 건너면은 괜찮아요.
뮤턴트인가?
여기 걸어서 건널 수 있거든요. 건너서 이 집 먹죠. 뒤에서 쏠 수 있는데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쏜 거 보면 뒤에 없을 거. 뭐야, 삼 번님 <laughs> 수영하면서 온다. <laughs> 어, 박태환이신가 봐요. <laughs> 여기 집 먹자. 여기, 여기 먹고 조금 이따 나가면 돼요. 오케이. 잠깐, 아, 바로 들어가지 말고 안에 있는지 보고. 어? 어 사 번, 사 번님 간대다. 어, 여기 가야 돼. 죄송해요. 제가 헷갈렸어요. 어디 가요? 일로 와 빨리. 파밍, 파밍 중이에요?
망했네? 구상이 하나도 없어.
아, 내가 드릴게요. 일로 와요. 저 세 개 있어요. 하나씩 드릴게.
목소리가 깜짝 놀랐네.
삼 번님 네, 하나 드시고, 사 번님도 하나 드시고.
주세요.
우리 근데 뒤에 조심해야 돼요. 제가 뒤에 볼 테니까 님들 앞에 보세요. 거기. 아니 여기 왜 다 와 있어? 여기 봐달라니까. 이쪽 이쪽 이쪽. 내가 여기 볼게요. 아니 사 번님, 은지, 은진아, 은진아, 여기, 여기 뒤에 봐달라고.
왜? 왜?
뒤에. 오케이. 온다 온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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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한다고. 어, 바로 앞이다, 바로 앞이다, 바로 앞이다. 오,
삼, 은진아 조심해.
죽였어요?
아, 우리 들어가자. 우리 자기장 안 들어와. 들어와서 들어왔어. 안돼, 나 죽었다. 살려줘 은진아. <laughs> 삼 번 어디 갔어? 우리, 우리, 우리 호프 삼 번 어디 갔어? 호프. 나이스 나이스. 문 닫아, 문 닫아야지, 문 닫아야지.
조금 붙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사람 온다, 사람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아, 뒤에 뒤에 은진. <laughs> 아와.
온다.
네, 고생했어요.